부드럽게 부드럽게 일어나, 부드럽게. 자, 그래. 그래. 얼마나 좋아. 응. 호흡하고 말고, 안 되면 기합도 한번 넣고. 이제, 파이팅 가자! 그렇지. 자, 클립하고.
하고 쉽게.
나이스.
멋있어, 자세도.
바로 일어나. 나이스.
지금 위에 언더 있잖아.
또 일어나, 부드럽게. 오케이.
언더 있잖아, 언더.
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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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래,
또 한번 호흡 한번 하고. 조금 붙이고. 가자. 그렇지. 여유 가지, 여유를. 너무 서둘른다. 자. 좋아, 좋아, 좋아. 한번 털어, 그래. 나이스. 털 한번 털고, 호흡하고. 이번엔 무조건 끝난다, 야. 이거를 뭐, 잘 만들어놨네. 예?
그러게.
나이스.
거기 더 위에. 아니야, 그 밑에 바로
아니, 알아서 해. 몸대로, 무브대로, 무브대로. 느낌대로 해. 힘 남았으니까. 오케이.
겁먹지 말고 바깥으로, 발 바깥으로 빼.
됐어, 됐어. 우에 봐지, 우에, 우에. 좀만 더.
위에.
거기, 그렇지. 살짝 부드럽게 일어나. 아니, 거기 잡고 부드럽게 일어나. 부드럽게 일어나, 부드럽게.
살았다.
편한 자세 잡고 좀 손 좀 털어야 된다.
네, 숨 마실게요.
또 손 좀 털어. 호흡하고. 손 한번 몇 번씩 털어줘.
왼발을 뒤로 좀만 더 빼봐. 왼발을 최대한 바깥쪽으로.
바깥쪽으로, 바깥쪽으로.
그래야 몸이 안 들어가지. 쉬었다가 가야 되지 않아? 다?
줄 바깥으로, 발 줄 바깥으로.
그렇지. 좋은 자세에서 킥하고.
됐어. 클립해야 된다. 편한 자세 만들어가지고. 그렇지. 좋아. 클립해.
오른쪽으로 가야 돼. 오케이. 좋아. 그렇지. 네. 그렇지.
나이스.
나이스.
그 손 한번 털 수 있으면 털어도 돼. 합선하고.
됐다, 됐다, 됐다.
됐다. 집중해.
나이스.
오.
또 튕겼어. 잘했어, 야.
이야.
떨어질 줄 알았더니 또 튕겼어. 잘해, 끝까지.
우에 홀드 하나 잘 우에 홀드. 그거 잡고 하면 더 얼마나 좋아.
나이스.
자, 천천히 퀵 회수하고 내려와.
이해 안 해?
아, 귀에 저쪽 거 시키게.
퀵 회수해. 저 할 거지? 퀵 회수.